교점도 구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118번 보면은 교점 구해야 할 것 같고 직선 구해야 할 것 같고 하잖아. 근데 가장 중요한 말을 놓치면 안 돼. 그러다 보면 어떤 말을 놓치면 안 돼? 직각이라는 말 놓치면 안 돼. 그러니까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돼야 한다는 얘기지? 그래, 마이너스 1 된다는 거야. 그럼 얘 기울기는 지금 마 2분의 1, 얘 기울기라는 것은 3분의 2, 얘 기울기라는 것은 마이너스 a. 맞아? 됐어. 그러면 얘랑 얘랑 수직이다. 이렇게 해서 90도 만들고 싶다. 그럼 얘가 그냥 플러스 2면 되는 거 맞아요? 마이너스 a라는 것이 2면 된다. 아, a의 값 마이너스 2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a 자체가 뭐가 되면 된다? 마이너스 2분의 3이면 되더라. 아, a의 값 2분의 3이면 되더라. 자, 얘네 둘이 더하자. 따라서 a의 값, 이거의 합이라고 했죠. 다 더하면 얼마 나온다? 마 2분의 1.